중인 신장
있었는데요.
네, 네, 네.
거의 음식점이라든지
백칠십, 체중 칠십 킬로그램, 뒤집기가
네.
슈퍼에 뭐 그 음식이나 어,
주특기인 김상윤 선수 대
모두 동이 났다.
재료가 다 동이 날 정도로 예,
홍사빠
예.
상당히 반응이 좋았었죠.
여수공고 삼 학년에 재학 중인 신장 백칠십, 체중 칠십삼 킬로그램, 잡채기가 주특기인 허희균 선수의 경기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이제, 예, 김상윤 대 허희균입니다. 자, 이 허희균은 주장이고요. 김상윤 제 이 학년인데 작은 거인입니다.
네, 청사파 선수 일 미터 칠십에 칠십 킬로그램이고요.
별명. 네, 네.
자, 허희균 선수 일 미터 칠십에 칠십삼 킬로그램 잡채기를 주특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예, 예. 자, 그런데 이 허희균 선수 아닙니까? 여기 아주 예쁘장하게 생긴 선수가 오늘 그 경장급의 선수권 네, 우승을 차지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주장이기도 합니다. 허희균 선수. 아주 뭐 탤런트 이상이에요. 잘생겼군요.
네, 그렇습니다.
예, 얼짱입니다. 자, 왼쪽에 김상윤, 오른쪽에 허희균입니다. 이인봉 주심. 네, 두 선수 네, 서서히 일으키고 있습니다. 예, 일어났습니다. 아, 청주입니다. 김상윤 선수에게 가차없이 주의.
네, 영진고등학교 김상윤 선수의 네, 자세를 잡는 과정에서 상대 허리를 주먹으로 민다 해서 주의를 받습니다.
네, 네, 자세를 교정시켜 주고 있습니다. 자, 주의를 받은 김상윤 또다시 잘못하면 경고를 받을 수 있습니다. 시작입니다. 자, 자, 잡채기를 잘하는 허희균인데요. 김상윤은 뒤집기를 잘합니다. 밑으로 파고드는 김상윤인데 잡채기, 잡채기, 아, 버텼습니다.
잡채기, 잡채기. 자, 밀어치기.
김상윤 잡채기, 대치기, 밀어치기, 김상윤.
네, 뛰어난 정신을 보여줍니다. 영진고등학교 김상윤 선수 오뚜기처럼 살아나며 다시 밀어치기를 성공시켜서 일 대
허희균의 잡채기 기술을 김상윤이 또 되받아서 밀어치기, 대치기를 해요.
네, 그렇습니다.
영으로 먼저 한 판을 앞서갑니다.
자, 첫 번째는 성공을 하려는 듯 했지만은, 자, 그 아쉬움이 좀 남아있었기
네,
자, 출전합니다.
때문에 허희균 선수 한 번 더 잡채기가 들어갔습니다만은, 예, 청사파 김상윤 선수가 이미 읽고 있었고요.
예, 읽고, 네, 갈판했어요.
자, 여기에 성공할 뻔 했었죠.
자, 잡채기 아닙니까? 네, 요거 다 넘어갈 듯 했어요.
자, 예, 여기서 미련이 남았죠. 또 잡채기라는 걸 이미 알고 있었고요.
예, 예, 대치기를 합니다. 밀어쳤습니다. 예, 아, 김상윤이 상당히 얕군요.
네, 그렇습니다.
네,
자, 똑,
자, 우리 감독선생님들께서는 경기에
김상윤이었습니다.
똑같은 기술이 연속으로 들어오게 되면,
선수가 출전을 할
네.
에, 이미 그 적응이 돼가 있죠.
때와 다시 한 판이 끝나고 퇴장을 할 때, 출전할 때 더 빠르게
<laughs> 그래요.
학교 선,
지도를 해주시면
초등학교의 그 장사급
선수들이죠.
고맙겠습니다.
선수인데요. <laughs> 경장급하고 나란히 앉아있는 게 어른과 예, 그런 몸집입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이 초등부는 자기 몸의 세 배까지 차이가 날 수 있거든요.
네. 예, 그렇죠.
장사급 선수가 백 킬로그램가 나가, 넘어 나가는 선수가 있고요.
네.
경장급에는 삼십오 킬로그램, 삼십육 킬로그램니까요.
그렇죠.
자기 몸의 세 배, 세 배의 선수들과 <laughs> 같이 운동을 하는 거죠.
세 배. 네, 같이 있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 대 영으로 김상윤이 허희균을 네, 제압을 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허희균은 경장급 선수권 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한 바 있는 허희균입니다.
자, 우리 선수들은 주심의 지시에 따라서 정정당당하게 승부를 겨룹니다.
잡채기가 주특기인 허희균, 그런가 하면 뒤집기가 주특기인 청사파의 김상윤입니다.
청사파 김상윤 선수가 먼저 한 판을 일 대 영으로 앞서고 있는 가운데 두 번째 판 경기입니다.
준비.
이몽주심. 아, 또 청주의.
네, 자세를 잡는 과정에서 말을 한다 해서 영신고등학교 김상윤
네.
자, 자세를 빨리 잡아야 되는데요.
주의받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한 선수는 밑으로 파고로 들어야 되고, 한 선...
네, 뒤집기를 하는 김상윤이니까요.
그렇죠.
네, 시작이에요.
자, 한 선수는
아, 앞무릎 칩니다. 네, 여기서, 네, 여기서 잡채기입니다. 허희균. 네, 여기 주거니 받거니 잡채기 기술로 맞서고 있습니다. 자세를 낮추고 있습니다. 네, 허희균이냐, 김상윤이냐? 예, 브릿지 형태입니다. 네.
자, 자세가 너무 낮을 경우에는 모래에 손이 닿는 것과 머리 닿는 것을 조심해야 되는데요.
그렇죠, 그렇죠.
자, 자세가 지금 굉장히 낮거든요.
네네, 삼십칠 초, 삼십육 초.
양 선수 공격 지시 받습니다.
네, 공격, 양 선수께 공격 지시.
자, 바깥 돌아나기 위해서는 돌아줘야 됩니다.
네. 그래요. 허희균이 바깥으로 빠지지 않으려면, 아, 양 선수께 주의를 줬습니다.
자, 적극적으로 공격을 하지 않아 김상윤 선수는 주의를
자, 뒤집기,
아, 네,
경고.
뒤집기, 뒤집기!
여기서 뒤집기, 뒤집기!
아! 어깨 걸어치기!
아, 네, 김상윤 뒤집기가 아니고 마지막은 어깨 걸어치기가 됐네요.
마지막은 어깨 걸어치기네요. 아, 정말
아, 허희균이를 물리치는 김상윤.
신기한 장면이 나왔는데요.
아, 네, 뒤집기를 잘하는 김상윤이 밑으로 파고들면서 뒤집기인가 했습니다만은 마무리가 어깨 걸어치기가 됐어요.
어깨 걸어치기로. 아, 정말 어려운 기술이고요.
예.
아, 정말 저 자세에서는 어깨 걸어치기가 들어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네, 김상윤 선수가 한 판을 대겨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거두며
네.
아, 상당히 뭐 힘이 있어야만이 가능하고요.
영신고등학교가 영동고를 일 대 영으로 먼저 앞서갑니다.
별명이 작은 거인이네요.
자, 여기, 네, 여기서 반대로 지금 뒤집기가 들어갔습니다만은, 자, 상대를 잡으면서 다시 살아나죠.
아, 예, 예, 예. 네, 살아나면서 기중기처럼.
살아나면서 어깨 걸어치기로.
네.
아, 이제 어려운 기술 들어왔습니다.
아, 정말 뒤집기가 아니라 어깨 쪽으로, 네.
자, 거의, 네, 지금 주저앉는 줄 알고요.
네, 어깨를 맺힙니다. 네.
허희균 선수는 주저앉는 줄 알고 밀고 있었는데 오히려 그 살아났습니다.
예. 아, 이렇게 되니까 작은 거인이라고 하는 이 별명이 실감.
아, 대단하네요.